만약 지금껏 여러분의 미각을 사로잡았던 스시가 사실은 수개월 동안 쌀과 함께 숙성된, 어찌 보면 썩은 생선에서 시작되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신다면 어떠실까요? 또 최고급 일식의 정수로 추앙받는 스시와 사시미가 사실은 뿌리부터 철학까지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왔다는 이야기를 들으신다면요? 아마 예상치 못한 반전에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하게 즐기는 이 음식 속에 숨겨진 진짜 얼굴, 그 탄생의 비밀부터 오늘날 우리가 아는 모습으로 진화하기까지의 흥미진진한 여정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다고 할 수 있죠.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인류의 지혜와 문화적 변천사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스시와 사시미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이 영상은 여러분이 그동안 막연히 알고 있던 스시와 사시미에 대한 모든 상식을 뒤엎고 이 두 미식의 진정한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시간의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 스시의 가장 오래된 형태인 나레즈시가 세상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던 그 충격적인 순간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아주 먼 옛날, 동남아시아의 따뜻하고 습한 강가에서 시작된 이야기인데요. 당시 사람들은 잡은 생선을 오랫동안 보관하는 것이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냉장 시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던 시절이었으니까요. 그들은 기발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강에서 갓 잡아 올린 싱싱한 생선을 쌀과 함께 통나무 속에 넣고 밀봉하여 자연적으로 발효시키는 고도의 지혜가 담긴 방식이었죠. 이것이 바로 나레즈시의 탄생이었습니다. 갓 잡은 생선을 쌀과 함께 통나무에 채워넣고 무거운 돌로 눌러 공기를 차단한 채 수개월에서 심지어 일 년 가까이 발효시키는 고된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시간 동안 쌀의 당분은 젖산으로 변하며 생선을 익히고 보존하는 놀라운 역할을 했죠. 완성된 나레즈시는 쿰쿰하고 시큼한, 어찌 보면 현대인의 관점에서는 썩은 듯한 독특한 냄새와 맛을 풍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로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이자 귀한 보존식품이었던 셈이죠. 그 맛은 생존을 위한 지혜의 산물이었던 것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강가에서 갓 잡은 생선을 쌀과 함께 켜켜이 쌓아 통나무에 넣고 수개월 후 그 통나무를 열었을 때 풍겨나오는 강렬하고도 낯선 향기, 그리고 그 안에서 마치 치즈처럼 숙성된 생선을 꺼내 먹는 고대 사람들의 모습을요.
오늘날 우리가 즐기는 깨끗하고 신선한 스시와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지만 이것이 바로 스시의 가장 원시적인 형태이자 인류의 지혜가 담긴 생존 방식이었던 것이죠. 발효라는 경이로운 화학작용을 통해 생선은 오랫동안 상하지 않고 귀한 영양분을 제공할 수 있었으니까요. 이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선 생존의 기술이었습니다. 이러한 생선 발효 보존 기술은 동남아시아를 넘어 중국을 거쳐 일본 열도로 전파되었습니다. 무역선을 타고 바다를 건너오며 각 지역의 기후와 문화에 맞게 조금씩 변형되었을 텐데요. 특히 습한 기후 때문에 식량 보존이 어려웠던 일본에서 이 기술은 더욱 빠르게 뿌리내릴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생선을 보존하는 역할에만 집중했었죠. 발효에 사용된 쌀은 먹지 않고 버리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그저 생선을 오래 두고 먹기 위한 수단이었을 뿐 쌀과 생선의 조화를 미식의 대상으로 여기지는 않았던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의 미각은 점차 발전했고 단순히 보존을 넘어 맛 자체를 즐기려는 시도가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레즈시는 점차 새로운 형태로 진화하기 시작하는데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썩은 생선에서 시작된 음식이 어떻게 우리가 아는 스시로 변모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진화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무엇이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효의 시간을 넘어 새로운 맛을 찾아 나선 스시의 여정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과연 현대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만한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냈을까요? 발효를 통해 생선을 보존하던 나레즈시는 점차 그 형태를 달리하며 새로운 맛을 찾아 나섰습니다. 단순히 보존의 역할을 넘어선 미식의 추구, 바로 그 여정의 결정적인 전환점은 다름 아닌 식초의 등장이었죠. 처음에는 쌀을 발효시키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밥은 먹지 않고 버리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이 기나긴 기다림을 획기적으로 단축하고 더욱 산뜻한 맛을 더해줄 기가 막힌 방법이 발견된 겁니다. 사람들은 발효된 쌀에서 나는 시큼한 맛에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인위적으로 식초를 밥에 섞어 보존성과 맛을 동시에 잡으려는 시도를 하게 되죠. 이것은 정말이지 대단한 혁신이었습니다. 긴 발효 과정 없이도 생선을 보존할 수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식초가 밥에 스며들어 독특하고 매력적인 풍미를 선사했으니까요. 이제 더 이상 쿰쿰한 냄새를 참아가며 생선을 먹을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쌀과 생선이 어우러지는 새로운 맛의 세계가 열린 셈이죠. 특히 일본의 에도 시대, 지금의 도쿄 지역에서 이러한 변화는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활기 넘치는 에도 시대의 저잣거리, 수많은 인파 속에서 북적이는 노점상들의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이곳에서는 빠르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음식이 필요했던 겁니다. 이때 등장한 것이 바로 하야즈시, 즉 빠른 스시라는 개념이었죠. 긴 발효 기간을 생략하고 식초로 간을 한 밥에 신선한 생선을 얹어 즉석에서 만들어 먹는 방식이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기 시작한 겁니다. 이 하야즈시가 한 단계 더 발전하여 오늘날 우리가 사랑하는 니기리즈시의 형태로 진화하게 됩니다. 숙련된 스시 장인이 손으로 직접 밥을 쥐어 올리고 그 위에 신선한 해산물을 얹어내는 방식 말이죠. 한 입에 쏙 들어가는 크기, 밥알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듯한 식감, 그리고 생선 본연의 맛과 식초로 간을 한 밥의 절묘한 조화는 에도 사람들의 입맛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장인의 손끝에서 예술 작품이 탄생하는 순간처럼 말입니다. 노점상에서 시작된 이 간편하고 맛있는 음식은 급속도로 퍼져나가며 에도 시대의 대표적인 대중 음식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제 스시는 더 이상 단순히 생선을 보존하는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신선한 재료와 장인의 기술, 그리고 식초의 지혜가 결합된 하나의 미식 문화로 당당히 발전한 것이죠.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발효의 시간을 건너뛰고도 깊은 맛을 내는 이 새로운 형태의 스시는 현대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친 셈입니다. 식초라는 지혜로운 발명이 스시의 역사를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참으로 놀랍지 않으신가요? 쿰쿰한 냄새를 풍기던 썩은 생선에서 시작된 음식이 상큼하고 신선한 미식의 대명사로 탈바꿈하는 과정은 인류의 식문화가 얼마나 창의적이고 유연하게 발전해왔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처럼 진화해온 스시가 우리가 흔히 헷갈리는 또 다른 일식 요리, 바로 사시미와는 어떤 결정적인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전혀 다른 뿌리와 철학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스시가 우리가 흔히 헷갈리는 또 다른 일본 요리, 바로 사시미와 어떤 점에서 근본적으로 다른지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둘을 그저 밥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로만 생각하시곤 하죠. 하지만 사실 스시와 사시미는 단순한 형태를 넘어선 전혀 다른 뿌리와 철학, 그리고 미식의 깊이를 품고 있는 별개의 존재들이랍니다. 먼저 사시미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투명하고 윤기 흐르는 생선 살점이 정갈하게 놓인 접시를 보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사시미는 오직 신선한 생선 그 자체의 맛과 질감을 오롯이 즐기기 위한 요리입니다. 숙련된 장인의 손길로 가장 좋은 부위를 골라내고 칼의 예술이라 불리는 히키즈쿠리 같은 기법으로 생선의 결을 살려 섬세하게 썰어내는 과정이 핵심이죠.
이 과정에서 장인의 기술과 재료에 대한 깊은 이해가 무엇보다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한 조각, 한 조각마다 생선 본연의 풍미와 바다의 숨결이 담겨 있다고 할까요? 그래서 사시미는 생선의 신선도와 장인의 칼 솜씨가 맛을 좌우하는 지극히 원초적이면서도 동시에 고도의 기술이 요구되는 미학적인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스시는 어떨까요? 스시는 초밥이라는 이름처럼 식초로 간을 한 밥과 그 위에 얹은 다양한 재료가 조화를 이루는 종합예술에 가깝습니다. 사시미가 생선 자체를 주인공으로 내세운다면 스시는 밥과 생선, 그리고 와사비나 간장 같은 양념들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완벽한 하모니를 추구하는 것이죠. 스시 장인은 밥알 하나하나의 온도와 질감을 섬세하게 조절하고 그 위에 올라갈 생선의 종류와 숙성도에 따라 밥의 양과 간을 미묘하게 달리합니다. 마치 건축가가 재료들을 쌓아 올리듯 밥을 쥐고 생선을 올리는 그 순간 모든 요소들이 하나의 완벽한 맛을 향해 융합되는 것이죠. 스시는 단순히 생선을 먹는 행위를 넘어 밥과 생선의 궁합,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장인의 철학까지 맛보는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스시와 사시미는 재료에 대한 접근 방식과 추구하는 미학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사시미가 원재료의 순수함을 예찬한다면 스시는 조화와 균형의 미덕을 노래하는 것이죠. 이러한 차이를 이해하고 나면 두 음식을 대하는 우리의 시선도 한층 더 깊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스시는 어떻게 일본을 넘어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게 되었을까요? 바로 세계화라는 거대한 물결 속에서 스시가 보여준 놀라운 적응력과 매력 덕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스시는 저지방, 고단백의 건강식이라는 이미지를 얻으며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신선한 재료와 깔끔한 맛은 서양인들의 입맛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죠. 특히 캘리포니아롤과 같은 퓨전 스시의 등장은 스시의 세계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날생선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 아보카도나 게살, 마요네즈 같은 익숙한 재료를 활용하고 김을 안으로 숨기는 등 현지 문화에 맞춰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했으니까요. 유럽에서는 트러플이나 푸아그라 같은 고급 식재료를 스시에 접목하기도 하면서 스시는 단순한 일본 음식을 넘어 글로벌 미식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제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스시 바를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죠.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젓가락을 들고 스시를 즐기는 모습은 더 이상 낯선 풍경이 아닙니다. 이처럼 스시가 세계를 정복하는 과정에서 한 가지 흥미로운 현상이 발생했는데 바로 스시와 사시미에 대한 오해가 확산되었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날생선 요리 전체를 통칭하여 스시라고 부르거나 밥 없는 생선회인 사시미를 스시의 한 종류로 여기는 경우가 많아졌죠. 심지어 일부 식당에서는 메뉴판에 사시미를 생선의 스시라고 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스시가 워낙 강력한 상징성을 띠게 되면서 발생한 일종의 문화적 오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스시와 사시미는 각자의 고유한 역사와 철학을 가진 별개의 요리라는 것을요. 이러한 오해를 바로잡는 것은 단순히 용어를 정확히 사용하는 것을 넘어 각 음식에 담긴 문화와 장인의 노력을 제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중요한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사랑하는 이 미식의 여정이 어떻게 클라이맥스를 향해 나아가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통찰은 무엇인지 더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앞서 긴 시간 동안 함께 걸어온 여정의 끝자락에는 단순한 음식 이상의 경이로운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개월간 쌀과 함께 발효되어 쿰쿰한 냄새를 풍기던 썩은 생선에서 시작된 나레즈시의 충격적인 기원부터 신맛 나는 밥이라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만나 식초의 도움으로 빠르게 진화한 하야즈시와 니기리즈시의 탄생까지 스시는 참으로 놀라운 변천사를 겪어왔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생선 본연의 맛을 오롯이 즐기는 사시미와 밥과의 조화를 통해 완벽한 한 점을 추구하는 스시라는 두 갈래의 미식 세계가 명확히 구분되었고요. 이 모든 이야기는 단순히 요리법의 변화를 넘어 인류가 생존을 위해 지혜를 모으고 문화를 꽃피워 온 살아있는 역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껏 알아본 스시와 사시미의 탄생과 진화는 마치 한편의 장대한 서사시와 같지 않나요? 고대 동남아시아의 강가에서 물고기를 잡던 선조들의 손길에서부터 에도 시대의 활기찬 시장 골목에서 빠르게 회전하던 스시 노점상들의 모습, 그리고 이제 전 세계 모든 도시에서 세련된 모습으로 자리 잡은 스시바의 풍경까지 실로 엄청난 시간과 공간을 아우르는 여정이었죠. 이 두 가지 음식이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라 인류의 생존을 위한 지혜와 문화적인 변화의 흐름을 고스란히 품고 있는 살아있는 역사적 증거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미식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됩니다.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스시라는 단어 하나에도 수천 년에 걸친 인류의 지혜와 문화적 변천사가 거대한 시간의 흐름 위에 견고하게 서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경이롭지 않습니까? 쌀과 생선을 보존하려던 원시적인 시도에서 출발하여 발효 기술의 발전, 그리고 식초의 발견이라는 획기적인 전환점을 거쳐 오늘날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미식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하기까지 스시는 끊임없이 진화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오직 생선 그 자체의 순수한 맛을 추구하는 사시미와 명확히 갈라서며 각자의 미학을 완성했고요. 이들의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했을 때 얻게 되는 지적인 쾌감과 더불어 우리가 맛보는 한 점 한 점이 지닌 깊은 의미를 깨닫는 순간은 진정 특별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한 이 이야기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과연 어떤 의미를 전달해 줄까요? 저는 익숙한 음식 하나에도 이토록 깊은 인류의 역사와 지혜, 그리고 문화적 변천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음식의 근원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을 넘어 세상을 이해하는 폭을 넓히는 중요한 경험이 되어주죠. 일상 속에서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작은 존재들 안에서도 이처럼 의미 깊은 이야기를 발견하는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지혜가 아닐까요? 다음번 식탁에서 스시 한 점을 집어들거나 사시미 한 조각을 맛볼 때 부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수천 년의 여정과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들을 한 번쯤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그 순간 여러분의 미식 경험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욱 깊고 풍부해질 것입니다. 한 조각의 생선, 한 줌의 밥알 속에서 인류의 시간과 지혜를 발견하는 특별한 순간을 맞이하게 될 테니까요. 음식이 품고 있는 이야기는 비단 스시와 사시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곁에 평범한 존재들이 품고 있는 놀라운 비밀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익숙한 것 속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보는 흥미진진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